오늘은 2026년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새로운 전성기를 상징하며 하늘을 넘어 우주로 뻗어나가는 대한민국 대표 항공우주 기업 한국항공우주 KAI에 대해 깊이 있는 분석으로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현재 글로벌 정세는 우리가 이전에 겪어보지 못한 거대한 지정학적 쓰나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4년 넘게 이어지고 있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고착화, 그리고 최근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린 미국의 베네수엘라 전격 공습과 마두로 대통령 축출 사태까지 지구촌 곳곳에서 피어오르는 화약고의 연기는 역설적으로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가치를 그 어느 때보다 빛나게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트 속에 숨겨진 메이저의 의도와 국제정세의 거대한 흐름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리가 한국항공우주라는 종목에 주목해야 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지금 이 순간에도 격변하고 있는 국제 질서에 있습니다. 먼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살펴보겠습니다. 2022년 시작된 이 비극적인 전쟁은 2026년 현재까지도 5년 차에 접어들며 끝이 보이지 않는 소모전 양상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최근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정부가 평화안을 제시하며 일부 양보 의사를 내비쳤음에도 불구하고 러시아는 점령지 영토 고수와 나토 가입 금지를 외치며 평행선을 달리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유럽 국가들은 깨달았습니다. 안보는 결코 공짜가 아니며 당장 실전 배치가 가능한 무기체계가 얼마나 절실한가를 말이죠. 여기에 더해 며칠 전인 2026년 1월 3일 발생한 미국의 베네수엘라 전격 침공과 니콜라스 마두로 체포 사건은 글로벌 긴장감을 극도로 끌어올렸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전격적인 군사행동은 자원부국이자 반미 성향의 국가들에 대한 강력한 경고 메시지를 던졌으며 이로 인해 남미와 중동 지역의 군비 경쟁은 더욱 가속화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이 직접적인 무력 행사를 서슴지 않는 힘의 정치 시대로 복고하면서 전 세계 국가들은 자국 방위를 위한 하이엔드 무기체계, 특히 공중 우세를 점할 수 있는 전투기와 훈련기 도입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이러한 글로벌 슈퍼사이클의 정점에서 대한민국은 가장 매력적인 안보 파트너로 급부상했습니다. 서방의 무기체계와 호환되면서도 압도적인 가성비와 상상을 초월하는 납기 속도를 자랑하는 K방산, 그 중에서도 고성능 초음속기 라인업을 보유한 한국항공우주는 단순한 기업을 넘어 국가 전략 자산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 가격은 결국 거대 자본의 의지가 투영된 결과물입니다. 한국항공우주의 수급 동향을 보면 소름 돋는 매집의 흔적이 발견됩니다. 현재 한국항공우주는 기관과 외국인이 2일 연속 동반 매수세를 유입시키며 추세적인 매수 전환에 강력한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기관은 이미 추세적인 매수 지속성을 보여주며 하방 지지력을 확보하고 있으며 외국인 역시 최근의 지정학적 리스크 확대를 기점으로 매수 강도를 급격히 높이고 있습니다.
시가총액 12조 원에 달하는 대형주가 이처럼 양대 메이저 수급의 쌍끌이를 받는다는 것은 단순히 단기적인 호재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거대한 펀더멘털의 변화를 바탕으로 한 대시세의 초입에 서 있음을 의미합니다. 특히 현대로템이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등 여타 방산 종목들이 고점 돌파 후 조정기에 진입한 것과 달리 한국항공우주는 홀로 장대양봉을 뽑아내며 명실상부한 섹터 대장주의 위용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이제 시세의 지도라 할 수 있는 기술적 분석의 정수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한국항공우주의 일봉 차트는 현재 전형적인 정배열 확장형 패턴의 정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장기 이동 평균선들이 하단에서 층층이 지지판 역할을 하는 가운데 중단기 이평선들이 한 곳으로 수렴했다가 재차 위로 시원하게 뻗어나가는 확장 국면에 진입했습니다. 주가는 과거의 고점 돌파 이후 발생한 건강한 가격 조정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으며 추세적 상승 지지선인 60일 이동평균선에서 완벽한 지지를 확인하며 계단식 상승을 이어왔습니다. 61선은 흔히 수급선이라 불리는데 시가총액이 큰 대형주가 이 선을 깨지 않고 버텼다는 것은 주가를 관리하는 주체가 여전히 상방을 바라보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특히 최근 상승 지지선인 21선을 타고 기간 조정의 박스권을 돌파하는 흐름이 포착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평소 거래량을 압도하는 대량 거래를 수반한 장대양봉이 출현했다는 점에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거래량은 주가의 그림자이자 절대 속일 수 없는 지표입니다. 대형주가 거래량을 터뜨리며 고점을 돌파했다는 것은 이미 유통되는 매물을 메이저 세력이 완전히 장악했음을 시사합니다. 보조지표를 통해 이 상승의 신뢰도를 한 단계 더 높여보겠습니다. 먼저 매물대 분석을 보면 주가는 현재 가파른 상승을 막아섰던 최대 매물벽을 관통하여 그 상단에 아주 견고하게 안착했습니다. 매물대 차트에서 가장 긴 막대 그래프를 넘어섰다는 것은 이제 그 가격대가 주가가 밀리더라도 강력하게 지지해주는 철옹성 기반으로 변모했음을 뜻합니다. 동시에 상대 강도 지수인 RSI는 안정적으로 50선을 상향 돌파하며 본격적인 강세장 영역으로 진입했습니다. RSI의 각도가 가파르게 우상향하고 있다는 것은 상승 에너지가 여전히 과열권에 진입하기 전에 건강한 상태임을 나타내며 전방 산업의 수출 모멘텀이 현실화될수록 시세의 탄력은 더욱 강화될 것입니다. 기관들이 한국항공우주의 목표가를 14만원 이상으로 상향 조정하는 근거는 명확합니다. 가장 큰 주가 상승 동력은 단연 미국 해군 훈련기 교체 사업인 UJTS 프로그램입니다. 사업 규모만 최소 145대에서 최대 220대에 달하는 이 프로젝트는 2027년 초 사업자 선정을 앞두고 2026년 올해 내내 강력한 재료로 작용할 것입니다.
현재 미 해군의 최우선 평가 요소가 신속한 전력화 가능성인 만큼 경쟁사 대비 압도적인 납품 속도를 지닌 KAI의 경쟁력이 부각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이집트, 동남아, 중남미를 아우르는 FA-50의 수출 파이프라인과 중동 국가들의 KF-21에 대한 뜨거운 관심은 테마를 넘어 실적으로 연결되고 있습니다. 2026년은 그동안의 수주가 매출로 본격 인식되며 이익의 체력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되는 원년이 될 것입니다. 이토록 완벽한 기술적, 수급적 배경을 가진 한국항공우주지만 우리는 늘 냉정해야 합니다. 12조 원 규모의 대형주인 만큼 단기 급등보다는 추세를 타며 꾸준히 우상향하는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두세 개월 이상의 긴 호흡으로 대응하시길 권해 드립니다. 매수 가격 12만 3,500원 11만 7,000원 분할 매수 관점. 1차 목표가 13만 7,000원. 오버슈팅 시 목표가 15만 5,000원 메가 수주 가시화 시. 손절 가격 10만 5,000원 추세의 생명선으로서 반드시 엄수. 오늘 분석이 여러분의 성공 투자에 큰 힘이 되길 바라며 내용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는 앞으로도 더 깊이 있는 분석과 좋은 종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성공 투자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